안녕하세요. 강아지와 관련된 정보를 여러분들과 공유하기 위한 채널 강정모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정보는 전 세계의 공포를 안긴 코로나에 대해 강아지는 안전할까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영상을 시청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강아지도 코로나에 감염될까요? 우선 사람과는 다르게 강아지는 신종 코로나 장염 증상을 일으키는 바이러스로 CCOV라고 부릅니다. 실제 코로나에 감염된 사람들과 밀접 접촉한 강아지도 감염이 된다고 하는데, 현재 우리나라에서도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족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되어 격리되는 경우 강아지도 별도의 격리시설로 입소한다고 합니다. 강아지는 사람에게 코로나 바이러스를 감염시킬 수는 없습니다. 사람이 강아지에게 바이러스를 감염시킬 수는 있지만 반대로 강아지를 통해 사람이 감염되지는 않는다고 전문가들은 이야기하는데요. 하지만 이것은 어디까지나 통계일 뿐 정확한 내용은 아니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강아지 코로나 바이러스 증상은 어떤 게 있을까요? 강아지 코로나 바이러스는 장염이 대표적인 증상이라고 하는데 강아지 간에 강한 전염성을 띠며 심한 복통과 설사를 유발하는 바이러스입니다. 사람 간에 퍼지는 호흡기 증상은 없지만 장염 증상이 동반된 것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는데, 이때 강아지의 설사가 주황색을 띠며 냄새가 유독 지독할 경우 의심해 볼 수 있으며, 이는 장 안에서 영양분과 수분의 흡수를 방해하고 바이러스가 섞여 나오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강아지 코로나 바이러스도 1에서 4일간의 잠복기 후 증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증상이 발견된다면 즉시 동물병원을 방문하여 격리와 치료를 받는다면 회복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우리 강아지를 지킬 수 있는 방법은 있을까요? 사람에서 강아지로 전파되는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사람이 주의를 해야 합니다. 첫 번째, 산책할 때 다른 사람과 접촉을 피해주세요. 두 번째, 우리 반려견에게 줄 음식이나 아이를 만지기 전 항상 손을 씻어주세요. 세 번째, 사람 많은 곳에서의 산책은 피해주세요. 전 세계의 모든 것을 마비시킨 코로나 바이러스, 우리 아이들도 언제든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주의를 기울여주세요. 지금까지 강아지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 알아봤으며, 지금까지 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